이 마법의 돌입니다. 5만원.
당장.
영업왕 이부장. 아유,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업왕 이부장 유튜브 첫 화입니다. Congratulation. 영업왕 이부장, 오늘 제가 영업해볼 물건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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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멩이입니다. 피디님, 요 돌멩이 사라고 하면 살 거예요?
네. 저는 안 살 것 같은데요.
안 사죠. 하지만 이 돌멩이도 어떻게 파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laughs> 설명하느냐에 따라서 이 돌멩이를 팔 수가 있다 그거예요. 내가 오늘 이 돌멩이, 다양한 돌멩이를 어떻게 영업을 해서 파는지를 한번 보여준다 그거야. 아시겠죠? 뭐 자꾸 쑥하고 있어.
할까요?
내가 한다니까 이 사람아.
일단 한번 해보시죠.
오케이. PD가 좀 긍정적으로 따라와 줘야지. 1화부터 이렇게 뭐 하자고 하면 안 돼. 영업왕 이부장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영업왕 이부장. 저기 그 죄송한데 여기가 중고차 단지 맞아요?
네, 맞아요.
아, 진짜 맞아요? 아, 난 천사가 있길래 천국인 줄 알고 헷갈려가지고. 아, 난 천국인 줄 알았어요. 솔직히 제가 지금
영업은 안 하시고 뭐 하시는 거죠?
이게 영업이에요. <laughs> 영업사원인데 제가 여자분들 너무 좋은 물건 제가 준비를 해왔거든요.
아니, 괜찮아요.
딜러분 일하기에 아주 좋은 제품들을 제가 많이 갖고 있거든요. 혹시 그런 부분 좀 안 됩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Let's go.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선생님, 잠시만. 혹시 지금 바쁘십니까?
아니요.
제 소개 간단히 하자면 삼성 이재용 회장한테 아이폰을 파는 남자, SK텔레콤 사장한테 KT 핸드폰을 파는 남자, 영업왕 이부장이라고 합니다.
예. 음. 아, 예.
아, 이 딜러분이 몸이 너무 좋으신데 혹시 이번 달에 실적이 실례지만 저한테
네, 방대입니다.
아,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제가 아주 기가 막힌 아이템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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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거 마음에 드시면 사시고요. 마음에 안 드시면 안 사셔도 됩니다.
아, 예. 저는 이제 2주일 차 된 박세진이라고 합니다.
박세진 딜러님, 2주 됐어요?
예. 예.
일한 지 2주?
예.
2주면은 보통 14일이잖아요.
예.
보통 18대는 파는 게 정상 아닙니까? 예쁜 여자친구분이 왜 이렇게 못 파냐? 자기야. 또 실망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럴 때 제가 <laughs> 요거 하나. 자, 물건 한번 보세요. 자, 사람의 가장 중요한 게 잠이야.
예.
잠을 잘 자야 모든 일이 다 잘 풀린다 그겁니다.
예.
잘 때 베개 밑에다가 요런 거 하나 싹 놓고 자봐요.
예. 아,
싹 놓고 자면은 그 전날의 피로 스트레스가 아주 싹 풀리면서 모가지가 딱딱하게 굳으면서 엄청나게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이 마법의 돌입니다.
오. 예.
5만 원인데 오늘 2주차밖에 안 했다고 하니까 내가 500원에 드릴게.
예. 네. 네. 당장 사겠습니다.
아, 살 거예요?
<laughs> 아, 네.
<laughs> 아, 진짜 살 거야?
아, 제가 거북목이라서 목 뒤에다가 받쳐놓고 자면은 아주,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딱이네! 아주 좋잖아.
아, 예.
내가 1+1으로 딱이야.
모양도 딱 얘가 좋네요. 네.
현대백화점에서 이거 58,000원에 파는 거예요.
어,
내가 중간 마진 싹 없애고 1+1 이거 사면은 이거 드릴 테니까 부모님한테 이거 갖고 가가지고 어머님한테 사골 뼈 대신에 이거 듣고 푹 끓여가지고 아버님 한번 드려보라고 해봐.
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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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설렁탕보다 63배 진한 국물. 어때? 괜찮아요?
예.
근데 카드 하면 부가세 별도예요.
예.
괜찮아요?
예.
현금 있어요?
형, 예.
아, 현금 없어요? 그럼 계좌이체로 해가는 걸로 해가지고.
나머지 돌은 얼마죠?
이건 좀 비싸.
아, 예.
이거는 내가 한 1,700원은 받아야 돼.
그럼 좀 싼 걸로. 아, 1,700원은 조금 제가 지금 2주차라서.
비싸잖아. 그래, 1,700원 비싸니까 이것만 해.
예. 이것만 사겠습니다.
그래, 이것만 사고.
예.
입금했어요?
예, 입금했는데 한번 확인해 주시고.
아이, 뭐, 입금했겠지, 뭐.
예, 예.
자, 그럼 돌멩이 우리 박서진 딜러님에게 팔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이거 1+1이니까 이렇게 딱 하고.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악수 한번 하고.
감사합니다.
영업왕 이부장. 봐봐요. 이게 바로 영업입니다.
근데 너무 싸게 판 것 같은데 500.
아이, 돈이 뭐가 중요해. 사람의 마음을 얻었잖아요. 마음을 얻었으면 된 거 아닙니까? 사람의 마음 얼마예요?
근데 지금 최저시급이
아, 사람 마음이 얼마냐고요?
돈으로 살 수는 없죠.
그렇잖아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거를.
근데 지금 최저시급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저희 한 2시간 지금 판매한 것 같은데 500원은
아, 전형적인 나무만 보는 사람. 나는 숲을 봐. 영업왕 이부장. 안녕하십니까. 안녕, 실례 좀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뭐 딜러는 아니고요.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이재용에게 아이폰을 파는 남자 장사꾼입니다. 혹시 촬영 혹시 중고차 파는데 많이 힘들죠? 그렇죠. 중고차도 영업이잖아요. 저도 지금 영업을 하는 사람인데 아까도 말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현대자동차 정몽주 회장에게 아우디를 파는 남자. 아시겠죠?
네.
<laughs> 자, 이거 사잖아요? 실적 5배 뛰어날 겁니다. 자, 뭐냐? 야, 좋다. 빽가 좋다, 그렇죠?
오, 돌인가요?
예. 예, 돌리지. 진짜 나 이런 말 원래 안 하는데 우리 같은 영업하는 사람끼리 내가 거짓말 안 하고 말할게.
네.
지금부터 우리 거짓말 안 하는 거야. 이게 뭔 줄 알아요? 요즘에 남자분들 초롱이야, 초롱이야, 초롱이.
네, 네.
초롱이 알잖아. 필수 아이템이 뭐야?
형광바지 클러치백이죠.
그렇지. 그렇지. 클러치백이잖아. 클러치백 대신에 요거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싹 들고 당겨봐. 이거 들고 당기면은 간지가 딱 봐도 더 멋있어요, 멋 없어요? 멋있잖아.
네.
그 클러치백 얼마야? 구찌 같은 거 얼마야?
비싸죠.
비싸잖아. 이거 원래 이거 이거는 받아야 되는데 내가 이것만 받을게. 괜찮아요? 비싸요?
비싸요.
예? 근데 이게 얼만데요?
10만 원.
뭔 소리야, 100원인데. <laughs> 1,000원을 받아야 되는 건데 100원만 받는다고요.
아, 그럼 당연히 사죠.
100원. 살 거야?
네, 지금 좋아.
카드야?
네, 카드에.
카드는 부가세 10% 들어가는데. 영업왕 이부장. 자, 피디님 봤죠? 내가 오늘 얼마 벌었어?
600원.
600원. 그래요. 600원을 벌었지만 그 두 친구의 마음을 샀잖아요. 그렇죠? 영업이란 건 이런 겁니다. 당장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마음을 거래하는 것, 영업. 저는 오늘 굉장히 만족을 하고요. 앞으로 영업왕 이부장 나뭇가지도 팔 거고 모래도 팔 거고. 사실 이 판다는 거는 도구에 불과하고요. 그 사람들과의 마음을 교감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영업왕 이부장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많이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업왕 이부장 퇴근할게요.